이번 시간 남자 인물 준비했는데요.
응. 남자 인물.
한국인인데 국적은 이제 미국으로 되어 있는 분입니다.
이분 이사운이 있어요. 집 이사하네. 뭐 초등학생, 중학생, 초등학생 이런 자녀들을 가지고 있나?
맞아요.
맞아.
예.
아이들 교육 때문에 뭔가 움직이는 듯한 기운이 보여.
오.
그걸 물어보려고 한 건 아니잖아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아니잖아.
예. 너무 디테일해서.
아무튼 나는 그런 게 그런 게 보여.
예.
이사운이 있어. 와, 나는 이 사람 보잖아. 무슨 박사 같기도 하고 엄청난 전문가가 느껴져. 근데 이 사람은 재주가 재주가 기가 막혀. 근데 어떤 재주가 있냐면 손으로 풀어내는 재주를 가지고 태어났고 말로 하는 재주를 갖고 또 태어났어. 그래서 말로 하는 재주가 굉장히 이 선생님 같아. 풀어내는 게 기가 막혀. 그래서 이 사람은 앞에 나와서 뭘 여기 그림을 설명해도 기가 막히게 사람들한테 설득력 있게 얘기를 할 거고, 어, 그리고 창의적인 거, 독창적인 거. 하, 근데 나는 이런 사람 옆에서 같이 못 있을 것 같아. 숨 막힐 것 같아. 아, 왜 웃지? 진짜 공감하나 보지?
예.
어, 나는 숨 막힐 것 같아. 하나부터 열까지 나는 나 같은 덜렁이는 숨 막힐 거야. 이 뭔가 굉장히 타이트한 뭔가 환경 속에서 이 사람이 살아가는 게 느껴지고, 음, 이런 거 보고 우리가 변태라 그러나? 앞에 간격이 딱딱딱딱 맞아. 뭔가 집착이 굉장히 있어.
음.
이거 다음에 무조건 이래야 되고 저거 다음에 무조건 이래야 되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<laughs> 유두리가 없는 건데 이게 좀 자기만의 세계에 딱 있어서 그래요. 그리고 보자면 음, 그러나 이거에 좀 반면에 보여지는 거는 창의성, 독창성 이런 건 기가 막힙니다. 아까 전에 미국 사신다 그랬는데 이 미국에서 미국에서 해외길에 올라서 공부를 여러 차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원래는 이 길이었는데 다른 길로 튼 사람으로 보입니다. 공부 자체를 한번 틀은, 틀은 걸로 보이고 진로 자체를 바꿨다. 이렇게 점이 나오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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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명성을 얻기 시작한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.
예.
그러니까 어, 인기라고 하지. 대중성을 얻게 된 거는 그렇게 오래된 사람은 아니야. 이 그렇다고 이 사람이 뭔가 연예인으로 데뷔를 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, 어, 아주 돈이 원래 한번 이렇게 확 무너졌었거든, 이 사람이.
네.
한번 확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난 사람이야. 근데 이것도 자기 분에 못 이겨서, 자기 화에 못 이겨서 접은 거고, 다시 일어난 사람이야. 그래서 뭔가 다시 내가 시작하고 도약하고 했던 거는 불과 이, 삼 년 이 상관 안쪽이에요. 음, 올해 무언가 움직임들이 크게 있는데요. 올해 무언가 움직임들이 있지만 사실은 전만 못하다, 옛날만 못하다. 하지만 이 마흔네 살 고비수에 그래도, 그래도 이만한 건 다행이다. 이 얘기가 나와요. 마흔네 살이 쌍수라고 해서 사실 이분, 이분 운기한테는, 운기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운기는 아니거든요. 내가 구설이 나도 한번 나야 되고 시비가 나도 나야 돼. 근데 이게 나 대신에 주변 사람들이 대신 맞은 걸로 보여. 어. 그리고 음, 왜 난 이분이 나갔다? 약간 나, 나보다 훨씬 더 꼼꼼하고 그러지만 이 화가 <laughs> 많은 사람 같아. 화가 많아. 어, 화가 많아. 이 예민함이 막 그래요.
일할 때. 예.
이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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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약간 그래. 일할 때? 일할 때 화를 내?
엄청 예민하시고 엄청 그 강하세요.
강해요.
네.
Anyway, 어쨌든. 오, 영어 쓰는 거 보니까 외국 사람이. <laughs> 이런다니까.
어, 엔에이라는 말 자주 썼던 것 같아요.
어, 아, 그래요?
네. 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래요?
네.
난 모르겠어. 어쨌든, 음. 그, 보이는 거 없는데, 아무튼 이 사람 개인적인 운을 보면 이사운이 있어. 이사할 거야. 아마 이사 문서를 쓴 지 얼마 안 됐거나, 집을 알아보고 다니거나, 어, 그래야 되는 시기야. 자식 몇 살이길래. 딸 바보야, 이 사람. 딸이 있나?
예, 아들, 딸 하나씩.
아우, 다행이다. <laughs> 딸 바보야.
십사 년생, 십육 년생.
십사 년, 십육 년이면 십사 년, 어, 십육 년은 몇 살이야? 어, 열 살, 초등학생이네. 아무튼 이사운이 있어. 만약에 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 근데 누군데 이 사람?
안성재님입니다.
셰프,
네,
어, 흑백 요리사.
맞아요.
요즘 하, 다시 하는, 요즘도 난리 났어?
난리 났어. 투, 시즌 투.
요즘도 그게 또 대박이에요?
네. 그냥 이제 안성재라는 인물 자체가 좀 굉장한 또 인기를 얻고 좀
그리고 이 사람을 제가 봤을 때 확장의 기운이 있어요.
음,
확장. 이, 어, 뭐가 있네. 확장. 그러니까 또 늘려나가는 거지. 가게를 늘려나가는 거.
음,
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고, 그리고 이, 이 사람 자체가 또 해외에 나가서 뭔가 또 할 일들이 있어 보이는데. 음. 사는 건 아니고. 그래 보여. 아무튼. 아니, 처음에 할, 할머니가 이사 간대.
앞으로 계속 좋은가요?
안 좋은 게 있나 한번 볼까요? 좀 하나 보이는 게 있긴 해요. 이 금전의 흐름 자체가 이 사람, 이 사람이 모르는 다른 흐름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, 예를 들어 세금이나 이런 뭔가 어떤 문제로 조금 이 사람이 피곤해질 일들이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그게 먼 미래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구설에 올라서 뭐 탈세 이런 건 아니더라도 글쎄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돈적으로 내가 좀 속이 시끄러운 일들이 있어요.
누락?
어, 뭔가 자기가 좀 빠뜨리거나 어, 실수했다거나 이럴 때 한 번 더 다시 점검해 보세요. 어. 그거 말고는 크게는 안 보이는데요.
별일 아니네요.
음, 뭐 이 사람한테는.
네, 좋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